아, 근데 예뻐요, 지금도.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 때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 실내 인테리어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뭐입니까? 저랑 같이 한번 3, 2, 1, 젤리!
디스플레이.
안 맞았다. <laughs>
Falling, but I can't let you down. I follow you, calling, but your smile is a gun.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이제 드디어 토레스 시승차 아니라 내 차 나왔다!
아, 토레스 계약하셨었나요?
아니요, 저희 구독자님 차량이라면 제 차량이죠.
구독자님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실 것 같은데.
아니에요. 지금 웃고 계시면 오케이 하신 거예요.
아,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토레스 깡통을 구한다고 제가 글을 올렸지만 결국에는 깡통은 못 구했고,
<laughs> T5가 아니라 T7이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찐 구매자는 이야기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께서 과연 이 토레스를 왜 구매를 하셨는지,
그리고 만족은 하신지
그리고 옵션은 또 어떻게 선택을 하셨는지.
궁금해서 다음 여쭤볼 거예요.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안녕하세요.
저희 구독자님이 조금 부끄러움이 있으셔가지고, 아, 근데 너무 잘생기셨는데 화면 밖으로 보여주셔야 되는데.
어깨만 살짝.
예.
<laughs> 구독자님, 이 차량을 구매하신 이유가 뭔가요?
제가 그 전에 아반떼 MD 2012년식을 타고 있었는데 조금 있으면 아빠가 돼서 조금 더 큰 차를 좀 구매하고 싶어서
역시 가족차는 SUV죠.
그러면 구매하실 때 저희 영상 참고하셨는지 안 참고?
<laughs> 아,
참고 많이 했고요.
<laughs>
진짜요?
비피디님, 솔님 포함해서 제가 토레스 나온 영상은 거의 다 본 것 같습니다.
네네. 요 T5랑 T7 중에서 고민하셨었나요?
전혀 안 했습니다.
아, <laughs> 역시 풀옵션이죠.
일단 제일 큰 건 이제 스마트 키가 이제 열쇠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가장 큰 이유가 있기도 했고요.
아,
T5에서 조금만 더 이제 옵션을 붙이다 보면 T7이더라고요.
국산차는 옵션 장난질이 조금 있긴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구독자님, 요 컬러를 선택하신 이유가 뭔가요?
제가 하얀 차만 타다 보니까 탔으면 좋겠다 생각했었는데 딜러분께서 이번에 아이언 메탈을 본인이 보고 왔는데 너무 좀 예쁘고 좀 영롱하다라고 표현을 해주셔서 아이언 메탈로 구매하게 됐습니다.
네네. 아, 사실 저는 그 시승차 보러 갔을 때 역시 화이트겠지라고 생각했었는데 요 컬러 보자마자 요게 정답이네 라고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럼 구독자님, 요 컬러 딱 보자마자 만족하셨나요?
굉장히 만족했고요. 밝을 때는 좀 약간 보랏빛이 나면서 좀 영롱한 느낌이 진짜 나긴 하더라고요.
아, 보라빛까지? 아, 근데 예뻐요, 지금도.
<laughs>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 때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휠 보면은 요거는 옵션을 추가한 게 아니네요.
굳이 필요성을 못 느꼈어요.
아, 하긴 더 커봤자 연비도 안 좋고. 그쵸?
아, 근데 큰 게 더 이쁜데?
예쁘긴 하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사실 쌍용 토레스에서 조금 좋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저는 스토리지 박스거든요.
네.
이것도 없네요.
제가 영상을 봤을 때 방수가 안 된다고 해서 과감하게 뺐습니다.
네네. 아, 그러시구나. 아, 근데 투톤도 선택을 안 하셨더라고요.
아, 무조건 빼는 게 더 빨리 나온다고 해서 뺐습니다.
아, 하긴 근데 구독자님 진짜 빨리 받으신 것 같아요.
빨리 받는 편에 속하죠, 제가. 네.
그쵸?
근데 구독자님 이거 커버 안 떼셨다. 진짜 떼도 돼요?
빼도 됩니다.
출고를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저는 구독자님께 꼭 여쭤보고 싶었던 게 전면부가 예쁜가요?
네.
후면부가 예쁜가요?
저는 전면부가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아, 역시 다 똑같아? <laughs> 그럼 트렁크 살짝쿵 열어봐도 될까요?
네. 아, 자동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어? 아, 옵션 추가 안 하셨나요?
네, 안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 역시 넓어. 트렁크 공간은 생각보다 컸나요? 아니면 작았나요?
저거 2열 시트를 접기 전에는 좀 작아 보였는데 2열 시트를 폴딩 하니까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도 이렇게. 구독자님 진짜 새 냄새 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살짝쿵 잠깐 앉아보면은, 아, 지금 여기가 또 한강인데, 아, 이렇게 차큰이 갔다 오셨습니까?
안 갔다 왔습니다, 아직.
아, 진짜요?
예.
그러면 아빠 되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토레스 타고 한번 캠핑 다녀올까 하거든요.
아,
그 빌려주실 수 있으십니까?
와이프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 안 돼요. 새언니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언니가 아닐 수도 있는데?
아,
그 나보다 어리실 수도 있구나.
88년생입니다.
아, 그럼 언니입니다. <laughs> 요게 진짜 편하다.
아,
확실히 이렇게 잡고 할 수가 있으니까 이게 편하네. 뒤에서 봐도 색깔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최고, 최고.
요 아이언 메탈은 꼭 추천. 과연 우리 구독자님은 실내 컬러를 어떤 걸로 선택하셨을지 한번 센스 한번 보겠습니다. 라라란따. 역시! 역시 브라운! 역시 토레스는 브라운 컬러 아니겠습니까?
이게 정답이야.
사실 세 가지 컬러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컬러 선택하신 이유가 뭔가요?
네. 약간 무지성도 있지 않나 싶은데 브라운 컬러가 저한테 제일 예뻐 보였습니다.
네네. 아, 저랑 취향이 똑같습니다. 역시 비피디 구독자 사랑! 아, 저는 솔직히 쌍용 토레스 이 실내 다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게 그 옵션 여기 공기청정기.
저도 솔직히 크게 이제 좋은 점을 못 느끼기도 했고,
아니, 구독자님 그거 진짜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 진짜 싫어하실 거예요. 왜냐면 소리가 진짜 커요.
시트 보니까 천연 가죽이 아니라 이거 일반 가죽으로 선택을 하셨네요.
직물이네.
네, 인조가죽으로 선택을 했고 앉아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아,
인조가죽도 마찬가지고 가죽도 마찬가지고 해서 그냥 인조가죽 선택했습니다.
네네.
가격 차이가 많이 났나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도 한 2, 30 정도 차이 났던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인조가죽이랑 천연가죽이랑 잘 구분 못합니다.
<laughs> 여기 실내 인테리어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뭐입니까? 저랑 같이 한번 3, 2, 1, 스티어링 휠!
디스플레이.
안 맞았다. <laughs> 디스플레이 왜 예쁩니까?
솔직히 터치식이어서 굉장히 좀 마음에 들기도 했었고 생각보다 반응 속도도 나쁘지 않아서 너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그니까요. 사실 저는 쌍용에서 이런 터치 반응은 처음 봤습니다. 전에는 이렇지 않았거든요. <laughs> 인정?
인정.
<laughs> 그리고 저는 이 나비 모양, 이 스티어링 휠이 여기가 잘려있고 여기도 잘려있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계기판이 되게 얇잖아요.
네.
근데 시인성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시인성은 너무 좋았고요. 얇아진 만큼 외부 시야를 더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대시보드가 상당히 낮아가지고 SUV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전방 시야가 장난 아니에요.
너무 좋지. 운전하기 편하셨죠?
네, 너무 편했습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그리고 시트 보면은 여기는 직물이네요.
근데 이게 인조가죽인데도 상당히 고급져요. 저 이거 처음 봤어요.
저도 요거는 못 타봤잖아요.
네.
근데 통풍이랑 열선까지 다 있어요.
T7의 통풍이 기본인가요?
1열이 다 기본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여기 센터 콘솔 박스 잠깐만 열어봐도 될까요?
아, 네, 열어보셔도 돼요.
오케이.
<laughs>
큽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커요.
수첩이 세로로 들어가는.
네네, 이거 수첩이 세로로 들어갈 수 있고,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점 같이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아, 예.
자, 3, 2, 1, 기어 노브.
룸미러. <laughs>
아예 안 맞았다. <laughs> 저는 살짝 투톤이긴 한데 이 타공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아, 구독자님께서는 지금 룸미러가 마음에 안 드신다고.
아, 그러네. 제가 죄송합니다. 요게 제일 마음에 안 드네요.
<laughs> Frameless가 아니래가지고 요즘 느낌이 좀 덜하죠?
맞아요. 그래도 하이패스 있는 게 어디예요?
아, 없는 게 나은 것 같아 차라리.
죄송합니다.
<laughs>
쉴드를 못 쳐주겠네요. <laughs> 그러면 이제 우리 구독자님께서 아빠가 되실 거니까 제가 아이 역할로 뒤에 앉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큰 아이가 있었나요?
모르겠.
<laughs> 아빠! <laughs> 절대 이런 일 없죠? 아, 근데 확실히 선루프가 1열까지만 있어서 요거는 조금 저는 아쉽네요. 근데 아이의 피부를 위해서 sunshade는 있습니다. 아, 근데 뭔가 너무 감동적이다. 아기를 위해서 요 토레스를. <gasps> 아, 우리 아빠도 그랬겠지? <laughs>
아반떼 MD면 그 회사원님 차량 아닌가요?
그러네.
예, 맞습니다.
아, 회사원님도 좋아하시나요?
아.
구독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회사원님 안녕.
<laughs> 갑자기?
<laughs> 여기 슬라이딩은 없어도 reclining이 되거든요.
그게 끝인가요?
끝이죠.
네, 끝입니다.
<laughs> 아, 근데 아주 좋아요.
등 관리 각도 나쁘진 않잖아요.
맞아, 아기가 울 일이 전혀 없어요. 지금 조금 뒤로 많이 당긴 검에도 불구하고 두 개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기는 절대 문제가 없어요.
이거는 뷰티풀 코란도에서 전장을 높인 차량이라서 헤드룸은 진짜 엄청납니다.
맞아, 헤드룸이 3개가 들어가요. 그리고 저는 또 좋았던 점이 이 가운데 이 센터가 저는 좀 낮아서 여기에도 한 사람이 앉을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 애 셋까지 가능! <laughs> 아기 계획이 <laughs> 몇 명까지입니까?
일단 2명인데, 예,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네. 화이팅! 저출산 국가 화이팅! 저희 구독자님, 저 하나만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여기 주차장만 한 바퀴 돌아봐도 될까요?
그럼요. 보험 들어놨습니다.
누구나 보험입니까?
네, 누구나 보험입니다.
감사합니다. 비피디? 지금 시승하려고 들어왔는데 ambient가 우리나라 그거잖아요.
왜요? 건공감리?
네. 여기 ambient가 이렇게 쭉 이어지는데 엄청 선명하진 않아요.
네. 그래도 이게 건공감리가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
아, 진짜 또 국뽕에 취하게 만드네.
와. 솔님, 그 구독자님 거예요?
아, 네. 이건 안 뗐어요.
네. <laughs> 솔님 지금 첫 시승이잖아요.
입도 안 뗐습니다. 네.
그러면 주차장에서 잠깐 한번 운전해 볼게요.
티볼리의 명성을 쌍용이 이어갈 수 있을까? 그때 여성분들 다 티볼리 산 거 아시죠?
네, 알죠? <laughs>
자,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아니, 밟으면 안 되고 또 신차니까.
아, 네네.
<laughs> 지금 238km 주행하셨는데?
어머머, 어떡해, 이거 참. 출발한다. 비둘기야, 비켜봐봐. 언니 나간다.
아, 이게 시트 포지션이 조금 생각보다는 높네요.
그리고 저는 또 하나, 이 스티어링 휠이 되게 부드럽네요.
아, 그래요?
단단하진 않고요. 되게 스무스해요. 이거 봐봐요.
이게 사실 뷰티풀 코란도를 그대로 활용해서 만든 차량이라서 뭔가 그 오프로딩 성향 같이 생겼지만 사실은 도심형이에요.
완전히 도심형이고요. 완전히 데일리한 주행. 서스펜션 되게 딱딱하네?
생각보다 막 부들부들하고 낭창낭창한 느낌은 아닙니다.
더 이상 말할 게 없는데. <laughs> 제 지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머리 아파요. 피디님이 타주세요.
아, 네, 잠깐 타볼게요, 제가.
네, switch off.
아, 지금 제가 처음 시승을 해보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생각보다 계기판이 작아가지고 전 안 보일 줄 알았는데 더럽게 잘 보여요.
너무 잘 보이죠?
네, 심한데?
그리고 림 안에 쏙 들어가잖아요.
네, 그래서 잘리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서 너무나 좋고, 이게 full LCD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속도계랑 RPM이 정말 또렷하게 나옵니다.
저는 쌍용 토레스 왜 판매 대란 났는지 알 것 같아요.
저도 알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보면 볼수록 왜 안 사?
아, 그리고 오토 홀드까지 있네.
아, 있죠, 있죠.
아, 그리고 이거 스티어링 휠을 딱 만졌을 때 약간 림이 크긴 크거든요?
네네.
근데 이 D컷 핸들 때문에 뭔가 되게 스포티한 차를 타고 있다는 느낌이 딱 드네.
아, 그냥 저는 멋이 나요.
<laughs> 그리고 인조가죽이라고 해가지고 뭐 질감이 전혀 뭐 나쁘거나 이런 느낌 없습니다.
<laughs>
그 인조가죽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브라운 시트가 무조건 최고라고 생각해요.
토레스는 그냥 브라운 시트가 답입니다. 딴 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 상당히 화질이 좋아요.
그러네.
화질이 진짜로 좋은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게 다이얼식 방식이 아니라 드드득 방식이라서 약간 옛날 차를 타고 있다는 게 여기에서 느껴져요. <laughs> 네, 딱 가속을 살짝만 해도 약간의 그 엔진 소음이 올라오긴 합니다.
아, 기어 노브.
한번 살짝만 밟아 볼게요.
아, 소음이 나긴 하네.
네, 이거 구독자분 차량입니다.
예, 그래요. 조심히 그냥 잠깐만, 잠깐만.
네.
근데 진짜 핸들 진짜 가벼워요.
그쵸? 그쵸?
네, 너무 가볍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거 데일리 주행했을 때 진짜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지상고가 높아가지고 운전하기가 너무 편해. 시야가 좋아요, 일단.
아, 그냥 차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다고 해야 될까요?
전혀, 전혀. 그러면 제 테슬라 옆에서 잠깐 살짝만 세워볼까요?
크기 비교?
네, 살짝만.
토레스가 이기지.
아, 그럴 것 같긴 한데.
왜냐면 테슬라는 너무 유선형이잖아요.
아, 네네.
오, 주차 잘하시네요.
아, 그럼요.
뻥입니다.
<laughs> 바로 비교해 볼게요.
네, 바로 비피디 앙! 오, 토레스가 이겼어요.
뻥 아니에요?
테슬라는 못생겼잖아요. 누가 얘가 예쁘다고 해요?
아, 테슬라 못생긴 거 인정.
근데 얜 잘생겼잖아요.
그것도 인정.
그쵸?
크기를 놓고 비교해보니까 전폭은 솔직히 테슬라가 좀 넓어 보이는데, 아, 전고는 <laughs> 진짜 토레스가 훨씬 큽니다.
진짜 잘 만들었어.
지금 구독자님 차라고 너무 칭찬만 하는 거 아니죠?
고생했어. 약간 가족 같잖아요. <laughs> 아, 가족끼리 누가 욕해요.
아, 알겠어요.
<laughs>
네, 지금까지 우리 구독자님의 토레스 출고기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구독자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아빠 된 거 축하하고요. 출고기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제보 많이 주시면 저희가 어디든지 달려갈게요. 부산도 오케이! 제주도도 오케이!
제주도는 좀 먼데?
아, 그래요? 그런가?
<laughs> 솔님 근데 땀이 엄청나네요.
아, 저 진짜 땀났어요. 죄송합니다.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